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살겠네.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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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집에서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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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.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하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즐기네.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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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집에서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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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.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살겠네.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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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집에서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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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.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살겠네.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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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집에서 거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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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.